술래잡기할 사람 여기부터라 정신없이 놀 사람 여기부터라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런런런 런 런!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 추운 겨울 방 안에서 뒹글 빙그르르 잊지만 말고 모두 나와 레미와 친구들과. 함께

Talk to me, try your- 박수.

<웃음> <웃음> 자, 이제 우리 뭐하고 놀까? 우리 고무줄하고 놀까? 얼마나 아픈지 알아? 숨바꼭질이나 <laughs> 하자 숨바꼭질? <참고? 웃음> 개너 네. 공포영화도 안 봤니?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거기서 게임이나 하자 아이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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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노는거지? 아, 얘들아, 우리 그러지 말고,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? 아, 그래, 그래. 그게 좋겠다. 근데, 뭐하고 놀지? 액션 놀이 어때? 액션, 액션 놀이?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 놀이란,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, 요렇게, 이렇게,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. 하하하, <laughs> 그렇군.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. 자, 다들 몸을 풀고, 음악 주세요. 네, 리 프렌드와 함께, Oh yeah. You know 우리, 스노우 프렌즈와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! 우리가 자리를 잡으면 안내에 따라 움직여주세요.